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의 한국 친구들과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 한국에 와서 한국 학생들과 같이 학교에 다니게 되었어요. 한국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학교에 가면 친구는 사귈 수 있을까? 영화나 드라마 보면 학교 폭력도 많던데 내가 당하진 않을까? 새로운 곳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? 하는 걱정과 두려움이 많았어요. 기대 반 걱정 반으로 학교로 갔어요. 그런데 나의 걱정과는 달리 너무도 친절하고 착한 친구들이 저를 반겨줬어요. 어딜 가도 챙겨주고, 모르는 건 어떻게든 알려주고, 내가 소외되지 않게 같이 놀 수 있도록 항상 배려해줬어요. 덕분에 한국어를 빨리 배울 수 있게 되었고, 한국 문화에 잘 적응할 수 있었어요. 저는 초등학교를 무사히 졸업하고 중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달랐습니다. 모두에게 새로운 곳이었기에 다들 적응하느라 바빴고, 저에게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는 게 버거운 일이었습니다. 몽골에서는 한국처럼 반이 매년 바뀌지 않고 쭉 같은 반이기 때문에 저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. 그래서 반에서 친구를 못 사귀고 혼자 지내게 되었어요. 여기까지는 그럭저럭 괜찮았어요. 초등학교 때 사귄 친구들이 학교에 있었기에 같이 놀러가고 같이 밥 먹고 같이 동아리도 하고 그 친구들의 친구들과도 친구가 되었어요. 하지만 저를 가장 힘들게 한 것은 놀림받는 일이었어요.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반 남자애들이 저를 놀리기 시작했어요. 저는 항상 두루두루 친하게 지냈던 편이라 놀림받는 건 그때가 처음이어서 놀라고 상처받고 속상했어요. 그래도 좋은 친구들과 선생님들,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이 제가 이겨낼 수 있게 곁에서 버팀목이 되어주고 많은 힘이 되어주었어요. 이제는 누군가로부터 놀림받는다던가 누군가 날 싫어해도 전처럼 힘들어하지 않고 잘 이겨낼 수 있어요. 저의 곁엔 항상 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주는 것을 아니까요. 저를 놀렸던 그 친구들도 저를 한층 더 성장할 수 있게 해준 것 같아 고마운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.
그 뒤로 저는 학교에 잘 적응했고 많은 친구들을 사귀어 잊지 못할 즐거운 추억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. 제 친구들이 있었기에 저는 한국에서 행복한 학창 시절을 보낼 수 있었어요. 지금은 다들 대학교로 가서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큼은 가까이 있어요. 여름방학이 오면 빨리 친구들과 만나고 싶어요. 지금까지 제 한국에서의 학교 생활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얘기로 돌아올게요. 그럼 그때까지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.